안녕하세요. 친절한 설명충 하민입니다. 오늘은 해약에 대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잘못 가입된 상품만 해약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잘못 가입된 5가지의 과도한 기본계약, 불필요한 적립보험료, 과도하게 납기가 긴 상품, 지금만 저렴한 갱신형, 중복보장 등에 대해서 하나씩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중 과도한 기본계약에 대해서는 제가 챕터 2 저렴하게 보험 가입하는 방법 영상에 조금 자세하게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영상 상단에 링크를 타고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적립보험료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험료는 크게 위험보험료와 거기에 추가되는 적립보험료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위험보험료는 고객의 보장을 위해 사용, 적립보험료는 보험의 환급을 위해 사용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위험보험료든 적립보험료든 부가보험료라는 게 딸려 들어옵니다. 회사의 운영을 위해 사용되는 보험료라고 되어 있고 여러분이 알고 계신 사업비가 이 부분입니다. 그런데 적립보험료에도 사업비가 발생하기 때문에 적립보험료는 원금도 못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적립보험료가 많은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적립보험료를 없애거나 해약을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이 적립보험료를 찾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적립보험료를 찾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서류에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가로친 부분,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괄호 안의 부분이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거나 순수 보장형인 경우 적립보험료가 없는 상품이고요. 만기 환급형이라고 써 있다면 적립보험료가 있는 상품입니다. 현재 상품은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기 때문에 적립보험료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보험료를 살펴보면요. 보장보험료는 보장 목적, 적립보험료는 환급 목적, 합계보험료는 이 두 가지를 합친 실제 내가 내게 되는 금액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서류를 안 가지고 계신 경우가 되게 많죠. 어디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요. 서류가 없을 경우 확인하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내가 매달 내는 보험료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 보험료가 땡땡 만원, 땡땡 5천원 등으로 정확하게 떨어지는 경우 적립보험료가 있을 가능성이 90% 이상입니다. 보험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보장들이 다 합쳐져서 이 보장은 얼마, 이 보장은 얼마, 이 모든 보장을 합친 금액이 보험료로 책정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금액들을 합쳤는데 이 금액이 정확하게 땡땡 만원, 땡땡 5천원으로 떨어지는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모자란 부분을 적립보험료로 채워서 금액을 깔끔하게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때 추가되는 적립보험료의 비율은 사실상 낭비되는 비율이기 때문에 이 적립보험료의 비율이 너무 높은 상품이라면 해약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보험은 효율이 생명이라는 얘기 항상 드리는데 적립보험료 비율이 높은 상품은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납기가 긴 상품입니다. 보험은 돈을 내는 기간과 보장을 받는 기간이 다르고요. 이 두 가지를 각각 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장을 받는 기간, 만기는 이만큼인데 돈을 내는 기간, 납기는 이 정도인 경우의 상품을 일반형 상품이라고 보통 하고요. 만기와 납기가 같은 상품, 전기납 상품입니다. 만기와 납기가 끝나면 새롭게 만기와 납기가 계속 시작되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을 갱신형 상품이라고 부르고요. 일반적으로 납기를 늘리거나 만기를 줄이면 월 보험료가 낮아집니다. 그런데 납기는 길고 만기는 짧은 상품이 지금 보시는 갱신형 상품이 있겠죠. 여기까지 들으시면 참 좋아 보이는데 보험은 보험료를 두 달만 못 내면 사라집니다. 갱신형은 이 기간이 끝날 때마다 새롭게 갱신되기 때문에 평생을 내셔야 하는데 여러분 100살까지 보험료 낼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납기는 경제활동 기간 중에 끝내고 만기는 길게 가져가는 게 정상적인 가입 방식입니다. 여러분 납입기간을 설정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 짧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화살표가 일반적으로 보험금을 많이 수령하는 나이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시기는 이것과는 다르겠죠. 보험금은 60세에서 100세 사이에 가장 많이 수령하게 되는데 여러분이 경제적 여유가 있는 시기는 이 시기가 아니라 20세에서 60세 사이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쓸 수 있는 돈이 가장 많은 시기일 거고요. 그리고 이 시기가 보험금을 가장 많이 받는 시기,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보험료가 가장 비싼 시기입니다. 그래서 쓸 수 있는 돈이 제일 많은 이 시기에 보험료의 납입을 끝내시고 보험료가 가장 비싼 시기 동안은 이미 납입한 상품을 토대로 보장만 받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교차점을 지나서도 보험료를 계속 내야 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비싼 보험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보험을 해약하거나 실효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납기와 만기가 잘못 설정된 보험은 돈만 내고 보장은 정작 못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내가 가입한 상품의 납입기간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가입 제안서나 청약서 상에 보면 각각 담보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 담보명들 옆에 이렇게 납기와 만기가 적혀 있습니다. 이 중 땡땡년 납, 땡땡 세납, 땡땡 전기납 등으로 납자가 들어가는 게 납기, 보험료를 내는 기간이고요. 몇 세 만기, 몇 년 만기 등으로 표기되어 있는 게 여러분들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기간입니다. 내 보험이 진짜 저렴하게 잘 가입되는지 알고 싶다면 매달 내는 금액을 보지 말고 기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갱신형입니다. 갱신형 상품. 만기와 납기가 끝나면 계속 새로 갱신되는 상품이다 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이 과정에서 이 하나의 주기가 끝날 때마다 보험료가 인상됩니다. 갱신될수록 보험료가 비싸지는 보험이고요. 처음 시작할 때는 저렴하지만 갱신이 될 경우에 비싸질 거고요. 한 번 더 갱신이 되면 매우 비싸질 겁니다. 갱신이 계속되다 보면 정말 매우 비싼데 나는 낼 돈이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순간까지 유지를 못하는 경우가 매우 많은 상품이고요. 단 이 구간에서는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죠. 이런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비갱신형이 이미 있는데 3년 내에 아프게 되면 보험금을 조금 더 받고 싶다. 단기간에만 활용하겠다는 거죠. 혹은 나는 5년 안에 무조건 죽겠다. 3년 안에 암에 걸릴 자신이 있다. 보험회사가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이 활용하는 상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좋은 갱신형 상품은 어떤 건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갱신형으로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특정 기간 동안만 보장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 거기에 추가로 저렴하게 보장을 추가한 후에 짧은 기간 동안만 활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써도 됩니다. 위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포함이 안 되어 있다면 잘못된 가입일 확률이 대부분입니다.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보셨던 페이지에서 이런 식으로 갱신형 담보라고 작성되어 있다면 갱신형, 아무것도 작성되어 있지 않다면 갱신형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갱신주기와 납입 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의 경우는 10년마다 보험료가 갱신되고 100세까지 평생 내야 되는 상품이겠네요. 그래서 이 보장을 기준으로 보자면 보험료는 매우 저렴합니다. 하지만 100세까지 내셔야 되는 상품이죠. 거기에 중간중간 보험료가 오를 거고요. 그래서 현재 써있는 매달 내는 금액은 적지만 총 납입액은 매우 많아질 경우가 많습니다. 매달 내는 금액만 보지 말고 갱신 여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 중복 보장입니다. 보장은 여러 개를 가입할 경우 돈이 증가하는 보장이 있고요. 여러 개를 가입해도 받는 돈이 똑같은 보장들이 있습니다. 이 중 정해진 금액만큼 받는 보장을 정액보장이라고 하고, 정해진 한도 내에서 보장하는 상품을 실손보상이라고 보통 합니다. 이 중 정액보장은 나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 들어가 있고, 실손보장은 사실 나의 의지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의료비, 약제비 등에 대해서 여러 개 가입 시 돈을 더 주게 된다면 내가 병원에 계속 가면 나는 돈을 벌게 되겠죠. 근데 아래 항목들에 대해서는 실손보장을 하고 있고요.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 개를 가입할 경우 돈을 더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액보장 상품과 실손보장 상품의 차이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가입된 상품, 보험료, 보험금입니다. A사, B사, C사 세 가지 회사의 정액보장 상품을 가입해 있고요. 실손보장도 마찬가지로 A사, B사, C사 세 개의 회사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보험료는 당연히 세 개 회사에 다 같이 발생할 거고요. 특정 사건이 발생했을 때 나에게 보험금을 주는 회사는 어떤 곳일까요? 정액보장 상품은 A사에서도 B사에서도 C사에서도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하지만 실손보장 상품은 A사, B사, C사가 힘을 합쳐서 하나만 보장을 합니다. 그래서 실손보장되는 보장을 중복 가입하셨을 경우에는 보험료는 3배로 나가지만 보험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실손보장은 항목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보험료가 낭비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복 보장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험증권을 모아놓고 하나하나 확인하는 방법, 보험회사 전산에 입력해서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요. 그중 증권을 모아놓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 페이지 기억하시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확인하는 겁니다. 이 방법의 장점으로는 직접 본인이 집에서 할 수 있다라는 게 있을 거고요. 단점으로는 조금 오래 걸리고 귀찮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보험회사 전산에 입력한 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개인정보를 보험회사 전산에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통합된 자료가 나옵니다. 이 상품이 정액보장을 하는 상품인지 실손보장을 하는 상품인지 구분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보기는 편하실 겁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게 있겠죠. 단점으로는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계사를 통해야 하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보험료를 낮추는 방법들 해약이라는 주제로 해약해야 할 보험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웃기지만 슬픈, 슬프지만 웃긴 실제 사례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